그러니까 뒤에서 뿌려, 뒤에, 뒤에서 뿌려야 리바운드.
와, 저걸 안쪽으로 주면 어떡해.
이분 가게 어디예요? 우리 기준
지영, 지영이랑 습관적으로 한 발 점프로 해서 슛을 쏘네?
네, 맞아요. 돌파해가지고 한 발짝.
되게 특이하게
요즘 밸런스가 진짜 좋아요.
하체가 이 되게 짧잖아. 그러니까 되게 안정적이야. 그 약간 그 레이싱카 느낌.
딱 아래 딱 붙어가지고.
어, 코너에서 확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야. 내가 오늘 공을 좀 바람을 넣어놨거든. 엄청 튀어. 그래갖고. 그래서 오늘 미끄러워.
아, 날씨 추워져갖고 다시 공기압 맞췄어요?
아니에요. 왔는데 푸석푸석거리더라고. 난리구만. 난리야. <laughs> 난리다 경민이. 너무 재밌어.
와! 와!
나날이 발전하고 있어 성일이. 어우, 오늘 뜨겁다 공이.
팅!
그래도 돼. 공 엄청 나왔어 내가 바람.
아, 그래서 슛이 안 들어가는구나.
아, 이게 드리블이 자기가 생각했던 드리블들이 아니야. 계속 많이 튀어 공이. 그러니까 계속 미스나.
그래서 아까 세화 결정적 미스를. 오!
저런, 저런 게 되는 거야 저런 게.
어? 파울?
키 차이가 있는데 저걸 못 박지?
<laughs> 하이파이브!
<laughs>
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와.
진짜 희한한 거너.
어, 옐로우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안 되네, 잘.
형, 형우 형이 힘들어서 그래 지금. 술 먹어. 뭐, 거의 공 못 잡잖아. 지금 시, 시야도 좁아지고 안 보여.
예전 같지 않네요.
아, 오, 새벽 세 시까지 먹었더니 마이클 조던도 아니고 독감 걸리고도 사, 삼십 점인가? 삼, 사십 점 넣었잖아.
조던.
플레이오프에서. 옛날 같으면 저거 넣었어.
걘, 조던은 뭐 야구하다 와도 <laughs>
아니 그거라며. 저기 전 시즌을 통해서 평균 득점이 삼십 점 넘는 유, 둘 중에 하나야.
음. 한 명 누구?
한 명은 뭐 아주 옛날에 이상한 사람이야.
아주 옛날.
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삼십 점, 삼십삼 점인가 넣었대.
근데 총 득점은 르브론이 넘은 거 아니야?
그치. 아니 근데 보니까 생명이 르브론은 열아홉 살 때부터 했잖아. 아직도 하고 있고. 근데 조던은 중간에 야구도 하러 가고 뭐 이것도 하고 뭐 은퇴, 은퇴 두 번인가 하고 막 이랬으면.
열.
그리고 조던이 싫어하는 게 삼 점 슛이잖아.
아, 그때
음, 삼 점은 진짜 가치 없다 그랬잖아.
그러니까 커리가 삼 점을 막 미친 듯이 넣으면은 딱 일 점 오 배 효율이야. 오십 퍼센트 효율인데.
근데 커리 때문에 동호회가 망가졌어.
이거, 이거, 이거?
어.
이거 때문에?
이, 예. 너도 나도 그냥 삼 점만 던지지.
나도 삼 점은 옛날에 이거 서 없었어.
아, 아,
농구대잔치 때만 해도 없었어.
아, 진짜?
어. 프로농구 출범하면서 생겼을걸? 그래서 옛날에 막 그, 막 김유택 뜰 때 막 이럴 때 보면 없어.
아, 좋았는데.
어, 저게 트래블이 아니야? 아무리 봐도 트래블 같아.
요즘 웬만하면 다
요새 뭐 필리핀인가 뭔가 그거 한다며 심판한테 공 안 주고 자기가 딱 잡고 바로 던지고 하는 거.
필리핀에서?
어, 그거 한다며. 엄청 빠르다며 그래갖고. Out of bound 돼도 심판이 공 안 주고 휘슬 안 해도 잡고.
그러면은 어 근데 그것도 재밌겠는데 선수들 죽어나겠지만.
오, 뭐 겁나 빠르다는데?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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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Fake.
술 드셨어, 술 드셨어. 뭐 필리핀이니까 사 점 슛도 있고 그러지 않았어?
그래.
뭐 끝나기 일 분 전에 쏘는 거는 뭐 사 점 슛 뭐 이런 거.
필리핀 출장 가면은 마지막 거?
엔비에이에선 야투율 안 넣어주잖아 그거. 어, 마지막 거 안 넣어주잖아.
필리핀 출장 가면은 진짜 일과가 농구더라고 그냥. 점심 먹고 농구하고 퇴근하고 농구하고. 와.
아, 그래?
어.
어디 야외에서? 실내에서?
거기 거기 회사 내 농구장이 있어야 돼요.
필리핀은?
어.
아, 법적 의무사항이야?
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.
아, 필리핀 농구하는 사람들 그렇게 많아.
필리핀 국민운동이야. 농구가?
걔 있잖아. 걔 누구야? 우리 프로농구에 뛰는 애.
맞아. 어.
걔 그, 그거 뭐지?
아시아 쿼터로 지금 뛰고 있는 애들 다 필리핀이긴 한데.
쭈메 나오네.
아니 우리 우리 농구에 뛰었던 애인가? 뛰, 지금 뛰나? 걔 그
누구?
어.
점프력 그 어마어마한 애 걔.
점프하네.
아반도?
어, 어. 점프하네.
그 옛날에 구십육 년도에 에스비에스 거기에 외, 외국인 용병 워커 모르냐?
네?
몰라? 일, 일, 처음에 용병 첫, 첫해 용병 워커라고 있는데 에스비에스 팀에서 뛰었는데 날라다니는 거야. 막 덩크를 막 러닝 덩크 여기서도 막 하고 그래갖고 그랬는데 걔가 지가 걔가 걔가 필리핀 어, 엄청 뛰대.
아들이야?
와, 점프가 거의 자모란트급으로 뛰대.
걔네 근데 신기한 거는 신발이 짝퉁이 엄청 많다는 거야.
필리핀에?
어.
근데 그 짝퉁을 신어요? 걔네들이?
신고 하지. 그냥 밑바닥이야, 그냥. 저, 저렇게, 저런 우리 야외 코트처럼 저런 데라 색칠만 예쁘게 돼 있지, 씨, 무릎 다 나가는 거잖아.
그물은 있어?
그물은 있어요.
쇠사슬?
어. 안 달아.
착 소리 나는 거?
공, 공만 가지는 거. <laughs>
아, 파울.
아, 지웅이도 팔을 되게 희한하게 쏘는구나. 칠, 칠, 팔 나가는데 똑바로 안 나가네.
아,
오, 웬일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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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업을.
페이크다.
술 깼어. 와!
힘들어, 힘들어.
팔 왜 이렇게 길어? 동민이 팔 무릎까지 오는 거 아니야, 지금?
어렸, 어렸을 때 엄마 아빠 그네 많이 태워줬나 봐.
엄마 아빠.
그렇지. 오.
아닌데 해 떴는데.
아니야, 오늘 해 길어졌어. 아직 안 떴어. 아들, 아들, 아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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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저거 저기 떴으면은 술 먹었어, 술 먹었어, 술 먹었어.
야, 연결했네 그래도.
영광이 잘 뛰네.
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괜찮아, 괜찮아?
안 들어갔어.
뚫어, 뚫어.
왜 이렇게 빨리 하려고 그래?
홍영 왜 이렇게 아짝해서 뛰어 갑자기?
술 깼어, 순간적으로. 술 깬 표정이야, 얼굴이.
네 개?
못 믿겠어.
어깨 맞았어.
형 링 안 닿죠? 링 안 닿죠? 아 힘들어갔어 힘들어갔어.
아, 아, 위험했다. 막 위험했다.
상봉이가 떴어.
그러니까 위험했어.
저러면 한 달 동안 농구 못 하는데, 찍찍. 둘, 셋, 둘.
형네가 지금 일 승? 일 승이죠. 형.
쏴야 돼, 쏴야 돼, 쏴야 돼.
된다. 안 돼, 말지.
나이스. 야. 와, 이거 겁나 잘 올라가요. 제 정색이 좋아. 싸우지 마! 사이좋게! 야, 저가, 저각에서?
영광이는 약간 그 피규어 같지 않아? 볼 때마다 피규어 같아.
골 밑에서 되게 잘하네.
사람 같지 않고 피규어 인형 같아.
저 지영 형처럼 형도 저렇게 자유투 라인까지 끌고 들어가서 패스 드려야 돼.
상...
밖에서 돌리는 것도
아이고.
짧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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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제가 가드 선출, 선출들이 가드 선수들 혼낼 때 교통장에서 들었던 얘기
아이, 마무리가.
자유투 라인까지 어떻게든 들어가 있는 거야. 내가 내가 들어가 있는 거야. 그래야 수비가 깨진다.
그러니까 그런 훈련, 그 게임을 끌 때 그렇게 자꾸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
아,
어샤!
피규어, 피규어, 피규어.
아, 어어?
야, 너무 높였다. 너무 이지다. 너무 이지 놓쳤다.
세 개 놓쳤어.
바지가 좀 풀려나면 거기까지 들어가긴 해야 돼.
아, and one. And one, and one. 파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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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끌고 간다, 끌고 가. 파울.
그 자유투 들어가서 골 잡으면 들어가고.
세우는
계속 잡으면서 이제 움직이는 사람 봐주면서 올려야 돼.
어!
안 되면 빠져나와야 되니까.
뺏겼다, 뺏겼다, 뺏겼다.
또 간다, 또 간다.
어이.
아, 한순간에. 네.
이 점 차이.
야, 저거를 and one 만드네.
영광이 형 그래도 하나 컸다.
근데 이건 왜 파울이에요?
얘 윤성이랑 부딪혔어. 윤성이 가슴이랑 부딪혔어. 한마디로 뺏, 뺏겼지? 파울, 파울. 에이.
와,
야, 이거 뭐.
발목 꺾일 뻔했어.
자, 이번에 수비만 하나 잘하면 돼, 수비만!
해 떴는데? 해 떴는데? 동수 형이 저렇게 뛸 수가 없는데?
아니, 쟤는 해가 뜨나 지나 요새 다 별로야.
옛날에 걔 있었잖아. 그 초등학교 선생님. 초등학교 선생님 하는 애, 남자애. 마동석 같이. 몸 단단해.
경민아, 일단 내려가, 경민아, 일단 내려가, 내려가!
수비해야 돼, 수비, 수비!
수비해야 돼, 경민아, 수비해야 돼!
빨리 넘어가!
좋아.
와, 영광이 형 그 뛰고 안 잡았는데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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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조금만 더 써, 조금만 더 써. 십사 초.
거의 형?
선생님이 아니죠, 걔?
아니, 그 선생님, 걔 그 몸이 안 밀려.
응. 응.
걔도 안 밀리거든?
맞아요.
그 정도지. 걔 이름 뭐더라?
아! 한 발 더 들어가는구나.
그러니까 저게 난 왜 트래블이 아닌지 모르겠어.
잡고 있어요, 잡고 있어요. 오케이.
너무 자연스러워서 그런가?
두 손을 캐치한 게 아니잖아요.
영광이 형한테 좀 멀긴 해요, 저기가.
이렇게 하- 이렇게 하고 하나 둘.
삼 점 같은 건가?
아니, 내가 왜 영상 많이 봤는데 되게 이상해.
예. 약간 영광이 형한테 십 분에 좀 먼 곳이죠. 아, 일곱 개. 일곱 개면 어렵다.
설마.
파울 없이, 파울 없이.
골 좀 칠 생각을 해야 돼요. 하나 더 늘지 않아.
Good.
몇 점 차인데? 오 점 차? 오 점. 오 점? 네. 근데 골, 골드 제 생각에 하나 더.
영광 형 넣어야 돼. 우리 득점도 많이 해놔야 돼, 형.
야투가 자유투 좋아요. 형님.
잡고 있어, 잡고 있어, 잡고 있어.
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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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
해, 이제 해.
왜 끊었어? 왜 끊었어?
하나, 하나 늘려고 그러는 거야.
남영이가 더블 클릭하면 돼.
따닥.
끝났지 뭐.
요거, 요거 하려고.